여러분, 야구장에 가보신 적 있습니까? 어, 저는 신대원 한 이 학년 때쯤에, 그러니까 삼십 대가 돼서야 처음 야구장을 가봤는데요. 제가 이제 시골에서 오래 살았기도 했고 야구장이 없어서 못 간 것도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뭐 가봐야겠다는 마음이 잘 안 들더라고요. 왜냐면은 티비 중계로 보면 더 잘 보이고 해설도 들으니까 어, 그게 더 좋지 않을까. 야구장에서 보면은 이제 잘 보이지도 않는데 그게 재밌을까, 그런 선입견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신대원 한 이 학년, 삼 학년 때쯤에 동기들과 같이 한번 야구장에 한번 간 적이 있는데, 어, 야구장에 들어가자마자 저의 이 선입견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이 야구장을 가득 메운 사람들의 그 함성 소리와 응원 소리가 막 가슴을 막 뻥 뚫리게 하는데요. 진짜 그, 그 첫 경험이 아직도 생생해요. 막 이렇게 바운스 바운스 하는 그 <laughs> 마음. 홈팀을 향한 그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은 팬이 아닌 사람이 듣기에도 가슴을 뛰게 만들 만큼 엄청난, 어, 영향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에베소의 야외 극장은 약 이만 오천 명 정도의 사람을 수용합니다. 그것을 가득 채운 사람들이 막 두 시간 동안 점점 더 큰 목소리로 에베소의 아르테미스는 위대하다, 아르테미스는 위대하다 이렇게 막 외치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들에게 아데미 여신을 숭배하는 일이 너무나도 익숙하고 당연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인지도 모르고 나와가지고 그 함성에 합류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이 함성과, 어, 아데미 여신을 숭배하는 그 찬양의 목소리들로 이제 가득한 거죠. 어, 이 사건이 어, 어떻게 벌어지게 됐냐면 더메드리오라고 하는 어, 은장색, 그 아데미 여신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서 파는 사람들이었는데, 어, 이 사람들이 바울이 듣는, 전하는 복음을 잘 들어보니까, 어, 아데미 여신을 숭배하는 이 우리의 이 종교와 산업을 송두리째, 어, 흔드는 요소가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울이 전했던 복음이 그들의 마음을 막 요동하게 만들었던 거죠. 바울이 전했던 복음의 내용 중에 어떤 것이 있었냐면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모든 어떤 신적 존재들을 다 부인하고 신의 형상을 사람의 눈에 보이는 형태로 만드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이런 것들을 또 강조했단 말이죠. 어, 당시 아데미 신상 제조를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이익을 남기고 있었던, 어, 이 사업에 종사하던 사람들은 자기의 생계가 위협받는 그런, 어, 메시지였습니다. 게다가 세계적으로 숭배되고 있었던 이 아데미 여신의 위엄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일로, 어, 받아들이게 된 거죠. 학자들에 의하면 당시에 이 세계에서 아데미 여신을 숭배하던 곳이 어, 세계 곳곳에 서른 어, 곳이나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에베소에만 있는 게 아니고 이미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던 아데미 여신을 숭배하는 어, 종교가 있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그들의 어떤 종교적 헌신과 자신들의 자부심을 건드는 일이기도 하고, 동시에 막대한 이익을 취하고 있었던 경제적 이득을 공격당하는 어, 현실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걸 의도하고 일부러 그렇게 한 건 아니겠지만 그 복음의 메시지 안에 그들의 자부심, 그들의 종교심을 건드는 일이 벌어졌고 또 그들의 저, 어, 경제적 이득을 어, 건드리는 일이 벌어지게 된 거죠. 이 두 가지가 합쳐지니까 엄청난 분노가 일어나서 사람들이 모여와가지고 막 아데미 여신을 찬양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어, 그 에베소 지역에 살아가던 유대인 중에는 바울의 복음을 듣지 않고 우리는 바울과 한패가 아니다 라는 것을 좀, 어, 드러내야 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계속해서 유대인으로서 그 에베소에 살아가려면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근데 바울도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곳에 모였던 사람들은 그 유대인들의 이 변호를 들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뭐 어떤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고 지금 자신들의 막 감정에 빠져가지고 아데미 여신을 막 찬양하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슨 일인지도 모르고 나왔다가 막 사람들이 막 찬양하니까 같이 막 거기에 휩쓸려가지고 두 시간을 그렇게 외쳐대는 사람들로 지금 가득 차 있는, 어, 상황인 거죠. 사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듣는 청중들의 지적 수준, 또 그들의 문화와 상황을 고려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모두에게 똑같은 방식과 똑같은 수준으로 설교하지 않았어요. 청중들이 충분히 공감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언어들을 통해서 그들의 문화에 적용한 복음을 전했어요. 대표적인 것이 이제 아덴에서의 선교였죠. 범사에 종교심이 많았던 아덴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이름의 제단도 만들어서 거기다 또 제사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혹시라도 그들이 모르고 빼먹어가지고 그 신이 노해서 저주받을지도 모른다는 이런 두려움이 깔려있는 행동이죠. 그러니까 그만큼 종교심이 투철하고 또 그래서 자기들이 알지 못하는 신들에게까지 제사를 드리는 그들의 이 문화를 보면서 바울이 너희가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부르는 바로 그 신에 대해서 내가 알려주겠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기도 했죠. 이렇게 가는 곳마다 거기에 문화, 거기의 상황, 그 사람들의 언어 생활, 그 사람들의 수준을 고려해서 거기에 맞게 적용하여 복음을 전했던 것이 바울의 사역이었던 거죠. 그러나 결코 복음의 본질적인 메시지들을 현지 문화와 타협하여 전하진 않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에베소의 이, 어, 이, 이, 삼만여 명의 사람들의 이 폭동, 이 함성, 이, 이 일이 벌어지기까지 바울이 전했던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가 문화와 상황에 적용하여 얼마든지 바꿔서 전했던 말씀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문화의 상황에 부딪힐 것을 알면서도 타협하지 않고 전했던 복음이 뭔, 뭐였는지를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그게 뭡니까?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죠. 그만큼 이 일이 중요한 겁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굳이 에베소에서 이 이야기를 안 할 수도 있었어요. 이게 이 사람들한테 얼마나 지금 중요한 일이고 이 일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눈앞에 지금 뻔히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히려 바울은 그걸 피하거나 타협한 게 아니라 그것들을, 그것들의, 어, 거룩한 분노를 느끼고 사람들에게, 어, 손으로 만든 형상을 숭배한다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가, 그것들을 이제 선포했던 거죠. 하, 그만큼, 어, 이것이 신앙에 있어서 너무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또 반면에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그 어떤 하나님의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인간을 만든 신이 진짜 신이죠. 인간이 만든 신이 어떻게 진짜 신일 수 있겠어요? 인간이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들은 결코 신적 존재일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인간을 초월하여 인간의 한계와 인간의 능력을 넘어서는 더 위대한 존재가 신인데 그 신을 어떻게 인간이 만들 수 있겠어요? 그렇죠? 인간을 만든 신만이 신일 수 있다. 이런, 어, 당연한 논리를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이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신 더 본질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인간이 가짜 형상을 만들기 시작하면 진짜 형상이 가짜 형상에게 지배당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유일한 하나님의 형상이 누구죠? 인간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또 다른 신의 형상이 필요한 게 아니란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이 또 다른 형상을 만들기 시작할 때 어떻게 되냐면 진짜 형상이 가짜 형상에게 지배당하는 이런 비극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내 눈에 보이는, 내 손에 잡히는, 당장 이해되는 수준으로 하나님을 제한할 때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일하심과 은혜를 제대로 경험할 수가 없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무슨 일인지도 모르고 막 아데미 여신은 위대하면, 위대하다고 하면서 막 자기의 감정과 그 종교심에 빠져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런데 이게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거죠. 진짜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경작하고 운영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우리가 헛된 것들에 매여 그것의 노예가 되어버린 모습이 종종 우리 안에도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뭐 형상을 만들지도 않잖아요. 집에 뭐 신상 하나씩 다 갖고 계시고 거기에 막 빌고 그러지 않, 않잖아요. 근데 우리 마음속에 나도 모르게 만들어낸 하나님의 형상이 있단 말이죠. 이게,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능력을 내 감정, 내 계획, 내 방식 안에 자꾸만 제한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자꾸만 우리가 그 안에 제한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내가 만든 이상적 무언가에 오히려 내가 매이게 됩니다. 하나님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셨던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경작하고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마음껏 누리고 영위하라고 우리가 여기 있는 거죠. 그런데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이 있어요. 이상적인 사람의 모습이 있어요. 이상적인 가정의 모습이 있어요. 이상적인 나만의 계획이 있어요. 거기에 내가 매여 있을 때 그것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놓쳐버리게 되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 사람의 모습이 있습니다. 아, 그게 짙어질수록 사람에 실망하고 사람에게 무너지죠. 이상적인 가정의 모습이 있어요. 그것을 내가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할수록 그러지 못한 상황에 대해서 너무나도 비참함을 느낍니다. 이상적 교회의 모습이 있어요. 어, 그런데 그런 교회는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죠. 우리 모두 다 죄인이고 우리 모두 다 지어져 가는 교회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 계획이 있습니다. 그 계획에 너무 빠져 있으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마다 우리는 두려움과 어, 초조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제 안에 제가 만들어낸 형상도 이상적 계획이었던 것 같아요. 이때쯤 되면 적어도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저만의 계획들을 세워놓고 그렇게 되지 않을 때마다 마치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것처럼 착각에 빠질 때가 참 많았었어요. 그게 사실은 내가 내 안에 만들어낸 나만의 형상이었던 거죠. 여러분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사람의 손에, 사람의 생각에 갇혀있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분이시죠. 나만이 만들어낸 나만의 이상적 형상이 있어요, 내 안에. 거기에 집중하고 그것을 붙들고 마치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우리가 빠져 있을 때 우리는 <clears throat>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을 놓쳐버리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삶을 마음껏 영위하고 그 안에 우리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내 안에 내가 세워놓은 시간과 방법과 나만의 형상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그분께 나의 삶을 맞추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진짜 자유하게 할 것입니다.
내 계획, 내 생각, 나만의 무언가, 내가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내 마음속 형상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하나님께 내 삶을 맞출 때 그게 당장은 내 감정과 내 계획과 내 생각과는 맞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진짜 우리를 자유하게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진짜 무엇이 진리이고 진짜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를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 계십니다. 또 다른 내비게이션은 필요하지 않아요. 또 다른 나만의 계획, 나만의 감정, 나만의 이상적 무언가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를 보며 그분께 나의 삶을 내어드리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의 길을 담대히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마음속에 나도 모르게 새겨넣은 나만의 신상이 있습니다. 나만의 형상이 있습니다. 내 감정, 내 계획, 내 방식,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 사람의 모습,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 가정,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 교회, 나만의 계획과 방법으로 나의 삶을 이끌어 가려는 그 모든 시도들을 내려놓고 내 삶의 진정한 주인 되신 그리스도께 순종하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과 동행함으로 진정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받고 용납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이시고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